하면 이제 다섯 개. 다섯 개 모으면 이제 나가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 좋다.
다섯 개씩.
어. 자, 봅시다. 이제 봐볼게, 그냥. 보자. <clears throat> 자, 구 강의 칠 번, 팔 번이고, 내가 기침을 계속 하는데, 쌤이 알러지가 있어. 알러지 때문에 축농증이 있는데, 과로를 하면 축농증. 그래서 과로를 하면 이게 좀 심해지나 봐. 그래서 어제부터 기침이 좀 심한데 혹시 오해할까 봐 그런 알러지 기침이니까 이해를 좀 해주고, 수업할 때 약간 그럴 수 있어서 양해를 구합니다. 잘 들어줘요. <clears throat> 두 지문만 하면 되니까 빨리 끝내버리자. 자, 우리 지금 나가게 될 거 구 강의 칠 번입니다. 주제 부르겠습니다. 준비됐죠? 구 강의 칠 번. 가자. 커피를 입으로 불어 식힐 때의 분자 운동. 커피를 입으로 불어 식힐 때의 분자 운동.
제목부터 싫어요.
싫어요? 왜 과충들도 좋아하지 않아요? 과학충들도 좋아할 것 같은데.
농담이
커피를 입으로 불 때의 분자 운동. 커피를 입으로 불어 식힐 때의 분자 운동. 자, 유빈이 필체가 상당히 <laughs> 괜찮지? 의지 있게 들어야 돼. 자, 그리고 미리 밑줄을 좀 쳤습니다. 어, 쳐주세요. 분홍 색깔, 노란 색깔. <clears throat> 정답은 오 번이었고. 근데 은경이가 얘기해줬었는데 이거 지문 두 개 얘기했던 거 맞지? 하나는 뭐 제목으로 나오면 괜찮고 하나는 어휘추론 나오면 괜찮을 것 같아가 이거 맞지?
어, 몰라요.
어, 그래. 아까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셨대. 마지막에 진도 나간 게 이거일 거니까, 그치? 분명히 이 두 지문은 객관식으로만 나오진 않을까? 그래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서술형은 아니고 객관식 정도?
쌤 요즘 진도 계속 나가세요.
누구?
기말고사.
아, 진짜 짜증난다.
아마,
아니, 애들한테 좀 공감대를 얻을 식으로 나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마 그 중간고사 때까지 기말고사 보면 반 정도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어, 어. <laughs> 아, 그래. 그럼 또 기말고사한테 범위를 얼마나 많이 내시려고 그럴까요? 어찌됐든, 우리 일단 닥친 거부터 해결합시다. 자, 봐볼게. 앞에 여기서부터 읽겠습니다. 삽입 문제였으니까. 자, 머리에 넣어버리자. 냉장고는요, 로어, 낮춥니다. 자, 표시하세요. 냉장고는 그것의 내부 온도를 낮춥니다.
자, 근데 이 온도를 낮출 때 같은 physics, 물리를 사용해서 온도를 낮춰요. 자, 이때 같은 물리라고 하는 건 당신이 의존하는 물리학일 겁니다. 당신이 무엇하기 위해서요? 당신의 뜨거운 커피를 식히기 위해 당신이 하는 것과 동일한 논리로 식힙니다. 자, 자기가 커피컵을 식히는 거, 냉장고가 온도를 낮추는 거 뭐 한 거다? 같은 논리입니다. 이 얘기인 거야. By blowing on it, 그것을 뭐함으로써? 붐으로써. 쌤, 그 부는 행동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요. 증기를 통한 냉각이라고 부를 겁니다. 결국 냉장고가 식히는 것과 커피컵이 식어가는 동일한 물리학적인 법칙을 뭐라고 부르냐? 증기 냉각이라고 부릅니다. 쌤, 한번 말해볼까? 쌤, 여기서 당신의 아침 커피가 너무 뜨겁다라는 걸 말해볼까? 쌤, 여기서부터 뭐 시작되는 거다라고 봐주면 되냐, 그냥. 예시의 논조가 시작이 되는 거다라고 보면 되거든. 야, 이게 너무 뜨거워서 먹을 수가 없어. 그런 상태일 때 온도는 measure of the average kinetic energy. 얘들아, 이거 무슨 에너지죠? 운동 에너지란 뜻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온도라고 하는 건 무엇을 나타낸 수치냐면요. 그 커피 안에 있는 분자들의 무슨 에너지의 평균값이랍니까? 운동 에너지의 평균값입니다. 옆에다 한번 적어놓고 갈까? 아, 선생님, 커피의 온도라고 하는 거는요. 운동 에너지이라고만 적을게요. 온도는 운동 에너지의 average, 무슨 값을 뜻한다? 평균값을 뜻한다. 그럼 얘들아, 요거는 알죠? 뜨거우면 운동 에너지가 뭐 한 거지? 높은 거죠. 차가우면 운동 에너지가 뭐 한 겁니까? 낮은 거예요. 그쵸? 자, 다음 거 읽읍시다. That is, 다시 말할게. 일부 분자들은 will have a kinetic energy, 운동 에너지를 가지는데 평균보다 모한 운동 에너지를 가지는 애들도 있어. 낮은 운동 에너지를 가지는 애들도 있어. 하지만 일부 다른 애들은 에너지가 훨씬 더 모하기도 해. 높기도 해. 쌤, 그럼 말 다시 해볼게요. 앞에 나오는 평균보다 낮은 운동 에너지, 바로 이런 애들은, 그럼 온도는 뭐한 애들일까? 운동 에너지가 낮으니까 온도도 뭐한 애들이겠어? 낮은 애들일 거 아니야? 그러면 뒤에 훨씬 더 에너지틱한 이런 애들은 온도가 뭐한 애들이겠어? 높은 애들이겠죠. 뻔하죠. 그럼 얘들아 봐봐. 이게 커피컵이라고 가정을 해볼게. 그럼 커피컵 안에 액체가 들어가 있을 때 액체의 모든 온도가 똑같은 거야? 다를 수 있는 거야? 다를 수 있는 거네요. 분자에 따라서. 그쵸? 더 봅시다. Those more energetic, eager beaver molecule foam까지 끊어보겠습니다. 쌤 또 읽어보니까 그러한 것들인데요. 훨씬 더 에너지도 높고요. 그리고 Beaver 하면 떨다. 그 운동 에너지가 움직이는 걸 뜻하는 거니까 그 운동 에너지가 훨씬 eager, 열정적으로 움직인답니다. 많이 움직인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야, 이런 애들은요, 형성하게 되는데 증기층을 형성하게 됩니다. 당신의 커피컵 위에 말입니다. 아, 선생님, 그래서 우리 뜨거운 거 받으면요, 요 위에 뭐 나는 거 볼 수 있죠? 김 나는 거 볼 수 있지 않아요? 아, 얘네들이 가장 온도가 뭐한 애들이겠구나. 높은 애들이겠구나. 그냥 계속 들어. 쌤, 그리고 얘네들은요, have, 가집니다. 다시 볼게요. form, 형성할 거고요. 그리고 가지게 될 거예요. 어떤 에너지를 가지냐? 워낙 워낙 운동 에너지가 크다 보니까 얘네들이 가지는 운동 에너지는 뭐하기에 충분하냐면 시작하는 게 충분한 운동 에너지를 가져. 바로 전환하는 단계를 말이야. 전환이 일어날 거고요. 이 전환이라고 하는 거는 from 나왔으니까 뒤에 into 먼저 찾으면 되지 않을까요? 뭐에서 뭐로 바꿔버리게 되냐면 liquid, 말해봐. 어떤 상태에서? 액체 상태에서 vapor, 어떤 상태로요? 증기의 상태로 바뀌어버립니다. 이유가 뭐예요? 운동 에너지가 너무 크니까요. 그러면 커피를 받았을 때 위에 있는 증기들이 가장 뭐한 애들이니까? 뜨거운 애들이니까 그 증기들을 밖으로 뭐 해버리면? 빼버리면 전체 온도는 뭐 해지는 거야? 낮아지는 거야. 그래서 위에 있는 증기를 입으로 뭐 하는 거구나? 호호 부는 거구나. 이걸 고급지게 말하면 무슨 냉각이라고 하는구나. 증기 냉각이라고 부르는 거구나. 어렵지 않죠? 자, 마지막 거 갑니다. 위로 올라오세요. 그러니 당신이 당신의 커피컵을 불 때 말입니다. You are, 당신은 pushing, 밀어내는 거지요. 뭘 밀어냅니까? These high kinetic energy molecule까지 갈매기로 묶어보시고 쌤, 결국 이러한 아주 높은 운동 에너지를 가진 분자라고 하는 건 체크하겠습니다. 엄청 엄청 운동 에너지가 커서 원래 무슨 상태였지만, 액체 상태였지만 뭐로 바뀌어 놓은, 증기로 바뀌어 놓은 바로 그것을 당신은 입으로 불면서 push away, 밖으로 빼버리게 되는 거죠. 그 결과 prevent 나왔다, 뒤에 A 나왔고 from 나왔고 뒤에 뭐 붙었어? ing 붙었죠? 해석할 때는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 무슨 어구로 해석해야 돼? 부정의 뉘앙스로 해석해줘야 되잖아. 그러면서 그것들, 쌤, 이때 그것들도 뭘 뜻하냐면요. 증기로 바꿔버린 바로 그 높은 운동에너지의 분자들. 그리고 그 분자들이요, 다시 당신의 액체로 돌아오는 걸 막는 거고요. 그러면서 그것들의 에너지를 액체로 redeposit, 다시 축적하는 겁니다. 결국 선생님, 우리가 이걸 입으로 불면 운동 에너지가 높아지는 거야, 낮아지는 거야? 낮아져요. 그래서 전체 온도가 어떻게 돼요? 떨어져요. 마지막 갑시다. With those high energy molecule no longer part of the coffee liquid vapor system. 묶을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갈게요.
쌤 안에 구문을 살짝만 다시 나눠보면 with에다가 동그라미를 쳐주시고 those high energy molecule까지 하나, 뒤에 더 no longer part of the coffee liquid vapor system을 하나, 이렇게 나눠서 해석을 할 건데 얘가 이거 된 채로 이렇게 번역할 거거든. 좀 더 디테일하게 말하면 이런 걸 with 분사구문이라고 하는데 거기까지는 가지 말자. 어순만 외울 거니까. 그럼 따라서 해석 다시 해봐. 그러한 어떤 에너지의 분자들이, 대답. 높은 에너지 분자들이, 해석해보자. No longer 더 이상 vapor system 증기, 액체 시스템 커피에 뭐가 되지 않으면서, 부분이 되지 않으면서, 즉 커피컵에 다시 돌아오지 않게 되면서 이런 말인 거고요. 자, 이런 새로운 평균적인 운동 에너지값 모든 분자들의 이것은요 점점 더 lower 뭐해질 수 있는 거예요. 낮아질 수 있는 거예요. Than it was before. 그게 이전에 그랬던 것보다요. 그러니까 이건요 당신의 커피의 전체 온도가 어때지는 거로 reflected in 보여집니까? 낮아지는 걸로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별로 어렵지 않았죠? 자, 이래 요 마지막 문장이 약간 어려울 수 있어서 문법 잠깐만 봐보면 앞에 부분은 다 잡았고요. 여기서 한 번만 봅시다. Than it was에다가 동그라미 한 번 치고 별표 한 번만 쳐줄게. 쌤 이때 was라는 비동사 들어가는 이유 기억해야 돼요. 앞에도 무슨 동사니까? 비동사니까 여기도 비동사 들어갑니다. 자, 이런 걸 무슨 동사라고 부르냐? 대동사라고 부릅니다. 알겠죠? 그래서 대동사의 경우에는 아, 비동사가 쓰였다라는 뭐 주의하시고 형태 주의하시고 뒤에 before라는 시간이 붙었기 때문에 과거형인 시제 신경 써야 돼서 was 쓴다. 요거 하나만 기억합시다. 자, 뒤로 더 넘어가서 이미 문장에 동사가 있으니까 reflected in에다가 물결치고 밑에다가 받아 적으세요. 무슨 형 분사구문 나온 거고 수동형 분사구문 나온 거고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죠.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요 질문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거 넘어가서 밑줄 먼저 칠게요. 얘는 우리 글을 좀 끊어놓을게.
자, 체크됐으면 주제 부르겠습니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생생하고 자세한 이야기. 글을 좀 끊을게. 쌤 첫 번째 덩어리에서는 도입부 먼저 시작하면서 요 문장에서 본론 이야기 할 거예요. 자, 그리고 밑에 나오는 것들 보면 사회학자, 심리학자 이런 단어들이 나옵니다. 쌤 결국에는 이 본론을 뒷받침해주기 위해서요. 연구 일 번, 연구 이 번을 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자, 맞춰서 빨리 이해해 버리자. 자, 우리는요, read an article in the newspaper about the famine that is starving three million child in Sub-Sahara Africa. 끊어보자. 지금 얘가 지금 말하는 거 자세히 보니까요. 서브사하라 아프리카야. 우리랑 엄청 어느 곳이야? 먼 곳이죠. 근데 그 먼 곳에서 아이들이 엄청나게 많은 아이들이 배를 굶주리고 있는 그런 기근에 관해서 뉴스의 기사를 읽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테마는 뭐냐면 아이들이 엄청 뭐합니까? 많네요. 쌤 지금 도입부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소수의 이야기입니까? 다수의 이야기입니까? 다수의 이야기를 읽고 있는 상황부터 갈 거예요. 자, 이 다수의 이야기를 봤을 때 우리는 당연히 우리의 머리를, 우리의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 거예요. 뉴스 읽다가 에이 찌찌찌 안타깝긴 하네. 그런 표현인 것 같아. 야, 안타까워 할 거고 그러면서 페이지를 뒷장으로 넘길 거야. 얘들아, 뉘앙스 잘 봐봐. 아, 안타깝다. 어쩌니 하고 페이지를 넘겨버렸어. 자, 우리한테 큰 영향을 준 거야, 안 준 거야? 별로 안 준 거야. 오케이. 쌤, 그냥 우리가 머리를 흔들면서 그냥 페이지를 넘겨버렸어요. 다수의 이야기는요, 우리한테 주는 영향이 뭐하다는 거예요? 별로 없다라는 걸 나타내는 것 같네요. Then 그리고 나서 we see a T V documentary. 이번 다큐멘터리를 읽어봤어. 근데 이 다큐멘터리는 explore the life of one. 딱 몇 명의 인생을 탐구한 거야? 한 명이야. 오케이, 논조 바뀌었어. 몇 명으로 바뀌었어? 한 명으로 바뀌었죠. 소수의 이야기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 소수의 이야기를 그냥 겉핥기로 훑고 가는 거야? Explore, 아주 디테일하게 살펴보는 걸까? 디테일하게 살펴보는 거죠. 결국 소수의 이야기를요, 굉장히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는 티비 다큐를 봤어. 그랬더니 얘들아, 이 문장 봐봐. 우리의 체크하면 수표거든요. 우리의 수표가 in the mail, 메일로 전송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야. 자, 이거 어떤 거 생각하면 되냐면 뉴스 같은 데 보면 밑에 자선단체 기부번호 같은 거 있죠. 그래서 그 번호 누르면 바로 이만 원을 기부하실 수 있습니다. 요런 걸 눌렀다라고 생각하면 돼. 선생님, 결국 이 문장은 내가 제 이야기를 보고요. 그 이야기에 뭘 많이 받았다라는 얘기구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얘기구나. 결국 뉴스에서 수없이 많은 애들의 이야기를 읽기만 했을 때는 그닥 영향을 받지는 대답 안 했는데 티비 다큐에서 꼼꼼하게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는 걸 들었더니 우리가 영향을 받았어, 안 받았어? 받았어요. 다음 거 갑니다. Why is it that? 도대체 that절 이하는 왜 그럴까? 여기서부터 본론이야. A matter of fact, account of the suffering of many stimulate까지 끊어봅시다. 자, 읽어볼게요. 자, 많은 고통에 대해서 완전 상세하게 설명한 것이요. stimulate, 자극한 겁니다. little, 어떻게? 적게 말입니다. 쌤, 왜? 무슨 단어 들어갔으니까 많이라는 단어가 들어갔고요. 자, 앞에 이거 이렇게 설명해야 되겠다. Matter of fact라고 하는 건 그냥 사실만 설명해주고 끝난 거야. 그럼 상세한 거야, 간략한 거야? 여기서는 간략한 건 거야. 쌤, 결국 간략하게 많은 사람들의 고통을 설명한 거는요, 우리한테 감정적인 영향이 별로 없었습니다. While 반면에 연성아 봐. 아주 vivid, 어떻게? 생생하게 고통을 받고 있는 one, 몇 명의 이야기를 해줬을 땐, 한 명의 이야기를 해줬을 땐. 그럼 쌤, 여기서 생생하다는 건 위에 나오는 무슨 뉘앙스와 같은 거네? 상세하게와 같은 거네? 그럼 vivid 말고 뭐로 고쳐도 상관이 없을까? Detailed 써도 상관없지 않겠냐? 완전 똑같은 말이야. 결국 소수에 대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이야기를 한 거, 그거는 get us to do something. 우리가 뭔가를 하게 만들었지. 뭘 하게 만들었어? 기부를 하게 만들었죠. 기부를 하게 만들었다는 건 우리한테 영향, 혹은 위에 나오는 말로 바꿉시다. stimulate. 우리한테 무엇을? 자극을 많이 주게 되었습니다. 라는 거죠. 자, 그럼 이게 왜 그럴까라는 걸 이제 뒤에 연구에서 붙일 겁니다. 자, 이런 애들은 that절 이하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We are driven in situation. 우리는 이런 상황에 are driven 뭐 한다고요? 끌린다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이 상황은 바로 이런 상황인데요. 오이? 선생님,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상황은 위에 나오는 동글뱅이일까 세모일까?
어떤 상황에 우리는 끌려? 동그라미야, 세모야? 세모죠. 간략한 거야, vivid한 거야? Vivid한 거지. 많은 애들 얘기야. 한 명의 vivid야? 한 명의 vivid죠. 쌤, 이때 likeness는 뭡니까? 세모랑 똑같은 표현이에요. By 뭐에 의해서? Our emotional reaction to suffering, 고통에 대한 우리의 감정적 반응에 의해 그것에 끌리는 거야. 자, 이때 아주 명시적으로 확인되어 있는 한 명의 개인이야. With a face, 뭐도 나와버렸고 얼굴 뭐도 나와버렸고 이름 그리고 뭐까지 밝혀진 거야? 인생사까지 밝혀진 거야. 선생님, 잠깐만. 야, 얘가 face도 밝혀졌고 이름도 밝혀졌고 life story도 밝혀졌어. 아, 어떤 설명이구나. Vivid한 설명이구나. 어떤 설명이구나. 디테일한 설명이구나. 그러면 그 친구한테는 우리가 자극을 받을까, 안 받을까? 받아요. 영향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아요. 그래서 뒤에 이 단어 나온 거야. Elicit far more empathy and compassion. 훨씬 더 많은 공감과 연민을. 이 단어 중요. Elicit 뜻이 뭘까요? 촉발하다, 이끌어내다 라는 표현입니다. Elicit 뜻 뭐라고요? 촉발하다, 이끌어내다. 선생님, 똑같은 거 바꿔볼게요. Elicit은 고삼 수준의 단어거든. 그래서 중요한데, 자, 얘는 뭐랑 똑같냐? Evoke라는 단어랑 똑같다고 볼 수 있어. 촉발한다 라는 표현인 거야. Than a number. 숫자보다 말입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숫자는 세모일까요? 동그라미일까요? 동그라미가 되는 거야. 아, 선생님, 이 숫자는 동그라미, 그러니까 많은 사람의 객관적인 이야기보다는 한 사람의 자세하고 디테일한 이야기가 우리한테 더 감정적 자극을 줘. No matter how big the number, 그 수치가 얼마나 많든지 뭐 없이 상관없이. 마지막 거 가자. And 그러니까 it is our empathy and compassion. 그건 우리의 공감과 동정, 즉 우리의 감정입니다. That 무엇 하는 게요. Compel us to act. 우리를 행동하게 만드는 건 우리의 감정이고요. 그 감정에 자극을 주는 건 수많은 사람들의 객관적 얘기가 아니라 한 명의 디테일한 이야기거든요. 똑같죠? 마지막 연구 이 번. 또 많은 연구에서, 그래서 연구 이 번이야. 또 많은 연구에서 이런 이런 애들은 that절 이하를 보여주더라. 자, 보니까 사람들은 훨씬 더 시간을 자원봉사할 것도 more 많이 할걸요? 얘들아, 자원봉사하러 많이 간다는 건 행동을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하는 거지. 그럼 자극을 받은 거야, 안 받은 거야? 받은 거지. 그럼 어떤 경우에 자원봉사를 많이 하겠어? 한 명의 상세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말 뻔할 거야. 야, 그러면서 contribute money, 돈도 기부할 걸 기부 많이 하겠죠? When they read, 그들이 읽었을 때 말입니다. 그럼 뒤에 나올 말 뻔하죠? 그들이 무엇을 읽었을 때요? 아주 디테일한 한 명의 flood victim이네요. 홍수 희생자에 관련된 이야기를 봤을 때요. 쌤, 다시 세모. 디테일한 거 몇 명에 대해서? 한 명에 대해서 읽었을 때요. Than 어떤 상황보다요. When they read a less vivid, less vivid, vivid한 게 덜 하네요. 그러니 동그라미 해야 되겠죠? 따라오는 거 느껴져? 덜 vivid한 거죠. 몇 명의 사람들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Who have lost their home까지 묶어주면 되겠지. 내용 너무 뻔하네. 됐습니까? 자, 마지막 문법들 조금 중요해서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얘들아, 요 문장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요 문장. 이 문장. 얘들아, 요거 뒤에 물음표 붙은 거 보니까 직접 의문문이야, 간접 의문문이야? 직접 의문문인 거죠? 그럼 직접 의문문이니까 어순 어떻게 써야 돼? 의? 동? 주야? 의? 주? 동이야? 의, 동, 주로 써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앞에 부분 보니까 why라는 뭐 튀어나와 있고 의문사, 그리고 뒤에 is it 이라는 뭐 나와 있어? 동사 주어야. 선생님, 근데 사실 이때 it이라는 거 나와 있고 that이라는 거가 나와 있는데요. 이때 it은 가주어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뒤에 바로부터 이어가는 that절이 진주어다라고 생각하면 외우는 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원래는 it is why that 이런 표현이 쓸 텐데 why is it that 이렇게 바뀐 것뿐이다. 그거 기억해주면 되고요. 자, 이 문장 안에서 that절 안에서의 동사도 찾아야 됩니다. stimulates 이게 that절 안의 동사구나. 요거까지 신경 써놓고 됐지요? 자, 다음 내려와서 요 표현 잡아가야 될 겁니다. No matter how big the number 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갑시다. 쌤, 이때 no matter how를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 No matter how 짧게 쓰면, 짧게 쓰면 뭐랑 똑같아? However 아니야? 그럼 뒤에 똑같이 써야 되겠지? However 뒤에 big the number is 원래 이 표현이야. 어, 선생님, 근데 지금 저 뒤에는 the number 뒤에는 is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 is를 뭐 해버린 것 뿐이에요? 생략해버린 것 뿐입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는 그 수가 아무리 크더라도 상관없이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자, 얘도 마찬가지. 앞에 나오는 it에다가 동글뱅이 빗금, 뒤에 이어지는 that에다가 동글뱅이 빗금. 지금 이렇게 앞뒤에 나와 있는 it과 that은요, 가주어 진주어가 아닙니다. it that으로 이어지는 무슨 구문일까? 강조 구문이에요. 선생님, 그럼 강조 구문일 경우에는 that절 뒤에 바로 뭐가 이어지고 있어요? 동사가 이어지고 있죠. 그럼 이때 that은 무슨 격 관계대명사가 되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니까 앞에 나오는 선행사와 무슨 일치해야 돼서 수일치해야 돼서 emotion에 s부터 썼기 때문에 compel이라는 무슨 동사 썼구나? 복수 동사 썼구나. 하나만 더. compel은 몇 형식 동사냐, 얘들아? 오형식 아니에요? 그래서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무슨 모양 나왔네? to부정사 나왔네.
하나만 더 보자. 쌤 얘들아, 여기 앞에 more에다가 동그라미 빗금 칩시다. 얘들아, 이거 무슨 급 나왔어 지금? 비교급 나와 있죠? 비교급 나와 있으니까 짝꿍 찾아야죠. 그래서 뒤에 뭐 들어가는 거구나? Than 들어가 있구나. 마지막 앞에 나오는 hundreds, thousands를 선행사로 해서요. 주격 관계대명사절이 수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have lost라는 무슨 동사 나온 겁니다. 복수 동사 나온 겁니다. 요 정도까지. 됐죠? 자, 주제 한 번만 복습하자. 지금 읽은 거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자극한다? 한 사람의 생생한 이야기가 우리를 무엇하여서? 자극하여서 우리가 뭘 하게 만든다? 행동을 하게 만든다. 자, 아까 배웠던 지문은 냉장고가 식히는 거, 커피컵 식히는 거 원칙이 똑같아요. 단어 기억해 보세요. 무슨 단어였지? Evaporation cooling. 무슨 냉각이라 했어? 증기 냉각이었죠. 자, 이때 운동 에너지가 모한 애들이요. 큰 애들이 훨씬 더 온도가 뭐해서? 뜨거워서 결국에 얘네는 유지됩니까? 단계가 바뀝니까? 단계가 바뀌어요. 원래는 liquid 뭐였다가 액체였다가 운동 에너지가 너무 높으니까 뭐로 바뀌거든. 증기를 바꿔서 커피컵 위에 증기층을 형성하거든. 입으로 이걸 뭐함으로써? 불어냄으로써 다시 돌아오는 거를 preventing 뭐 할 수 있으니까? 막을 수 있으니까 전체 평균적인 운동 에너지가 어떻게 됩니다? 낮아지게 됩니다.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바로 이제 테스트 들어갑시다. 끝?
저희 그러면 문법은
어, 문법 쌤이 안 들은 거는 따로 태블릿 찍어줄 거야. 이거 두 개는 내용 때문에.
갑자기 한 오 년 늙어가지고.
음.
이거 근데 막 까먹.